천구백구십 년 아프리카 북동부에 위치한 이 머나먼 나라는 그야말로 뜨거운 감자였습니다. 이 땅으로부터 나오는 베네핏은 누군가의 미래를 뒤바꿔 놓을 만큼 강력했기 때문이죠. 이곳 소말리아를 누비는 이들은 동방에서 온 사람들입니다. 바로 한국과 북한, 가깝고도 먼 두 나라이죠. 유엔 회원국이 되기 위해 소말리아의 입김이 필요했던 양국은 각종 로비와 정보전으로 치열하게 맞붙었습니다. 한치의 양보도 없는 외교전쟁이 펼쳐지고 있었던 것이죠. 그들은 서로에게 엄연한 타국이었고 어떠한 가치도 그 경계를 파고들 순 없었습니다. 서로를 향한 견제가 극심해질수록 그들 사이의 경계선은 분명해졌습니다. 분단 국가에 그어진 경계선은 머나먼 땅에서도 유효했던 것이죠.
악화일로를 걷던 양국의 관계는 그들이 밟고 서 있는 땅이 존재감을 드러내면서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됩니다. 별안간 울린 한 발의 총성이 모든 것을 뒤바꿔 놓은 것이죠. 모가디슈가 비로소 그들의 경계선으로 들어온 것입니다. 소말리아 내 반군이 수도 모가디슈로 진입하면서 내전의 양상이 한층 격화되었습니다. 격노한 반군의 불꽃은 모가디슈 내 각국 대사관으로 번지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대사관은 소말리아 정부의 지원 병력을 요청하여 최악의 상황은 면했지만 북한 대사관은 반군 시위대의 약탈에 의해 거리로 내몰리는 상황에 처하고 맙니다. 거리는 통제되지 않은 총탄과 분노의 화염병이 나뒹구는 격전지였습니다. 북한 대사관 직원들은 우여곡절 끝에 아수라장을 뚫고 한 건물 앞에 다다릅니다. 한국 대사관 앞에 멈춰선 이들은 쉽게 발을 떼지 못합니다. 하지만 거리의 혼돈은 생존 이외에 어떤 것도 생각할 겨를을 주지 않았습니다. 금기된 구역의 문을 두드리는 북한 대사의 손에는 생존의 결기가 서려 있습니다. 생존이 모든 가치를 압도하는 순간 이데올로기는 잠시 뒤로 밀려납니다. 결국 모가디슈를 벗어나야 되는 일이었습니다. 통신도 끊기고 달러도 여의치 않았습니다. 죽음이 일상적인 공간에서 시간을 지체하는 것은 굉장한 사치임이 분명했습니다. 시간에 쫓길수록 본질적인 문제는 명확해졌습니다. 지금 이들 앞에 놓인 삶의 고리는 스스로 이어나가야 할 몫이라는 것이죠. 여타 자질구레한 이야기를 다 집어치운 다음에 남는 것은 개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살아남기 위해 개개인의 연대가 필요하다는 본능적인 결론에 이르게 되죠. 유일한 탈출로는 무엇도 단정할 수 없는 내전의 현장입니다. 남겨진 이들의 선택은 사뭇 단순해집니다.
삶은 유한하기에 이들은 차에 몸을 싣고 탈출구를 향해 돌진합니다. 급격히 줄어들 것만 같은 삶의 타임라인 속에서 탈출은 간절한 서사가 되어버렸습니다. 결국 생존이 이 모든 이야기의 단리가 되고 고통받는 개인을 구제할 것이기 때문입니다.